도심과 떨어져 아무도 오지 않을 법한 경기도의 한 야산. 그 아래 살과의 전쟁을 선포한 사람들이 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폭풍처럼 운동하는 사람들. 과연 이곳의 정체는?
같이 합숙을 하면서 하루 종일 운동하면서 건강하게 살을 빼는 다이어트 캠프입니다.
초고도 비만부터 과체중까지 세상과 담을 쌓은 채 밤낮 가리지 않고 다이어트 삼매경이라는 이곳.
지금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어요.
현재 십삼 킬로그램 정도 빼고 아직도 백오 킬로그램에 팔십 대까지만 내려와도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십 킬로그램 더 빼야 네, 일억 일에서
네, 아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더 빼야 돼요.
백십팔 킬로그램의 육중한 몸으로 입소했지만 사 주 만에 두툼한 뱃살은 훌훌 털어냈다. 그런데 동네 헬스장에서 운동하면 되는 걸 굳이 이 머나먼 곳까지 찾아오는 이유는 뭘까?
집에서는 유혹이 많아갖고 안 되더라고요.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같이 그런 목적을 가지고 으쌰으쌰해서 네, 그런 위안도 되고.
최근에는 젊은 사람들뿐 아니라 건강을 되찾기 위해 사오십 대 중년들도 많이 찾아온단다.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죽을 것 같아. 아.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루 평균 여덟 시간 지옥의 운동 강행군이 펼쳐진다는데.
여기서 마칠게요.
유일하게 웃음꽃이 피는 시간이 찾아왔으니 바로 식사 시간. 다이어터들의 식단을 살펴보니 엥? 튀김에 고기까지? 이거 밥 한 끼에 모두 다 도로아미타불 되는 거 아닌가 싶다.
퇴소 후에도 폭식을 막고 에너지 밸런스와 면역체계가 무너지지 않고 다이어트가 진행이 되게끔 저희는 일반식에 가까운 음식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에 어깨춤은 물론이고 웃음꽃까지 활짝 피어나니 고된 운동 후라 더욱 꿀맛이다.
행복해요. <laughs> 한 가지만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바뀌면서 나오니까 먹는 재미도 있고.
먹는 것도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오래 있지 못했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행복하게 운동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먹은 자 더 열심히 운동하라. 근력 운동부터 다양한 유산소 운동 등 열세 가지의 운동을 진행하고 있는 이곳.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지만 혼자가 아닌 함께이기에 다시 힘을 내서 운동을 할 수 있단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모든 운동이 끝난 후 각자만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이때. 한쪽에서 은밀한 작전이 펼쳐지고 있으니 바로 불시 검문. 혹독하지만 다이어트가 목표인 만큼 숙소 생활에서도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것이 이곳의 철칙.
방검사를 통해서 이제 외부 음식물은 압수 형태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침없는 방수색에 안절부절 당황한 표정이 역력한데 그때 트레이너의 레이더망에 걸린 것이 있었으니 바로 매트리스 밑에 숨겨놓은 달콤한 초코 과자들이다.
먹어. 걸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캠프에서. 어?
죄송합니다.
너무 힘든 것도 아는데.
고맙다 해야 할지 야속하다 해야 할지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